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는 크라이치즈버거 상암동. 굉장히 맛있어 보이죠? 저희가 시킨 메뉴는 더블 치즈버거, 이게 구운 양파고요.
Baked onion, live onion.
이거는 그냥 예, live onion, grilled onion, grilled onion, live onion, 치즈 감자튀김, 치즈 프라이라고 하죠. 그리고 치즈 프라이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건 이 타바스코를 뿌려 먹는 게 굉장히 맛있거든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하이보이요?
이렇게 타바스코 소스를 감자튀김 위에다가 착착착착착 뿌려줘요. 죄송해요, 조금 흘려가지고. 이러면 진짜 맛있고요. 여기 처음 먹어보는 친구의 시식평 들어볼게요. 타바스코 감자튀김 어떠세요? 굉장히 색다르죠? 취향이 안 맞으세요?
음미 중이에요.
아, 네. 나 돼지같이 포크를 두 개나 집었네.
근데 좀 많이 넣어서 짜요.
타바스코가 짜다는 얘기는 금시초문인데요.